신명기를 오늘 본문으로 읽었어요. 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구절이 사 절에서 구 절이거든요. 이것을 쉐마 이렇게 부릅니다. 한번 해보세요. 쉐마. 이건 사 절에 보면, 사 절 보십니까? 이스라엘아 뭐라고 했어요? 들으라 그랬죠. 이 들으라는 말이 쉐마예요. 이스라엘 말로. 그래서 이것을 쉐마 이렇게 부르는데, 왜 이 쉐마가 중요하냐? 첫 번째는 예수님이 제일 사랑하는 구약 성경이에요. 예를 들면 예수님이 시험 당하실 때에 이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신명기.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랬어요. 또 마태복음 사 장 칠 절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신명기를 인용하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어떤 서기관이 와서 주님, 큰 계명이 뭡니까? 물을 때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복음서에만 해도 여러 번 인용하신 말씀이 신명기예요. 그런데 우리보다도 유대인들, 특히 유대인들에게는 이 쉐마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또 읽어보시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여기 세 번이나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읍시다. 쉐마, 하나님은 유일하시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자, 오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 사랑하지 말고 다른 세상 거 사랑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쉐마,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 때문에, 쉐마 때문에 잘 살게 된 거예요. 똑똑하게 된 거예요. 한번 일 절을 보시겠어요? 일 절에 보면, 자, 육 장 일 절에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다음 읽어보세요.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미래를 미리 예고하셨어요. 쉐마, 미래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장래나 미래를 위해서 쉐마 듣기를 바랍니다. 이 절도 한번 보세요. 쉐마가 왜 주어졌는지. 자, 다 같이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아멘. 장구하게, 길게. 여러분 오래 살기 원하시면 쉐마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오래 살고 우리 날이 쉽게 끝나지 아니하고 장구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아픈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위태위태 하신 분들 계시죠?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 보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니 그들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아멘. 한번 해보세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주의 법 말씀이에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는 작은 평안, 순간적인 평안, 잠깐의 안심이 아니라 큰 평안을 약속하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장애물이 없을 것이다. 어이, 우리 앞에 얼마나 장애물이 많아요. 문턱이 많고 그리고 막힘 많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의 법 사랑하는 자에게는 장애물 없으리로다 약속하셨어요. 잘 듣기를 바랍니다. 아니, 요즘에 기독교 방송도 텔레비전도 얼마나 많은 말씀이 많은지 몰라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히브리 성경이 유대인들에게 듣는 건 그냥 귀로 듣는 것만이 아니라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이 하나님께 책망을 듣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말했잖아요. 한번 보세요. 예, 여러분 뭐라고 했던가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러니까 순종이 중요하고 듣는 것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이 어떻게 생기느냐면 들음에서 나고 라고 했거든요. 믿음은 어떻게 생긴다고요? 들음에서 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주 듣고 계속 듣고 또 들을 때 우리 믿음이 왕성하게 커질 줄 믿습니다. 쉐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는요, 한번 오 절을 보세요. 오 절 이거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다, 예, 뜻을 다하다, 힘을 다하다, 전심으로 라는 뜻입니다. 최선을 다한다. 최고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큰 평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장애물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 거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유대인들이 사실은 이렇게 미국 같은 데 보면은 대도시에 노숙자들이 있죠. 길에서 먹고 자는 텐트족들이, 홈리스, 집이 없는 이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런데 조사해 보면 통계에 의하면 유대인들은 거의 없답니다. 그리고 교도소에, 교도소에, 미국에 있는 교도소에 엄청나게 많은 죄수들이 들어가 있어요. 만 원입니다, 만 원. 그런데 유대인들은 아주 극소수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강한 그런 공동체 의식, 서로 상부상조 돕는 의식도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쉐마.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이 집도 마련하여 주시고 죄에서부터 우리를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쉐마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어, 칠 절을 보세요. 칠 절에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부지런히 가르치라. 자녀들에게요. 제가 그동안에 어 이제 우리 후임 목사님에게도 조금 편안하도록 자유를 주고, 저 역시 예전에 개척했던 교회거나 새로 부흥하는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에 계셨던 목사님들 교회를 방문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중에 한 교회를 한 달 전에 갔다 왔거든요. 강화도에 있는 교회인데 산속에 있어. 들판에. 어, 그런데 이 교회가 십사 년밖에 안 됐대. 십사 년 됐는데 젊은 목사님이시거든. 그런데 교회가 한 사백 명 모이는 교회가 됐대요. 강화도는요, 선교사들이 맨 처음에 입국해가지고 선교했던 지역에 백삼십 년, 백이십 년 된 교회가 많아요. 그런데 십사 년 된 작은 교회인데 엄청나게 성장한 거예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아유, 젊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앞에 한 삼분의 일은 어린 학생들이 앉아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아, 내가 평화교회 생각하면서 참 부끄럽다. 아, 이게 자녀들에게 더 신앙을 전수하고 강조하고 가르쳐야 됐는데 아, 안타깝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번 주간에 자녀 축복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잖아요. 자녀들 데리고 오십시오. 월요일만 아니라 화요일도 수요일도 목요일도 금요일도 자녀들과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도 머지않아 가득 차고 넘치게 차고 꽉 차고 크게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쉐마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성경학교 때 우리 어머니들, 권사님들 보면, 집사님들 보면 아이들 불러다가 용돈도 주고 성경학교 이렇게 참여하라고 하잖아요. 아주 귀한 일입니다. 이번 새벽 기도 때도 우리 자녀들을 데려와서 쉐마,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놀라운 자녀들에게 신앙이 전수되고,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이 바뀌어서 그들에게도 역시 평안, 큰 평안과 장애물이 사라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구절을 한번 보세요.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소위 정통 유대인들은 이마에다가 이렇게 가죽 상자로 말씀을 넣어가지고 성구 쉐마를 넣어서 넣고, 손목에 우리 시계 차는데 심장과 가깝다고 그래서 이쪽으로 차요. 그리고 집에 문패같이 매간자라고 그래가지고 놓는다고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밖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을 밖으로 자랑하십시오. 혼자만 믿지 말고 계속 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분 유령처럼 사는 이들이 많아요. 어떻게 살까 걱정하는 이들 많아요. 소망 없다 낙심하는 이들 많아요. 오늘부터 쉐마를 기억하고 전하시기 바랍니다. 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듣지 않겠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고 말씀드렸잖아. 쉐마. 그런 거로 듣지만 말고 말씀을 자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강조하고 가르치십시오. 쉐마 말씀 듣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